삼국지 구국의 영웅 육손의 아들로서 이후 최고 실권자에 오른 인물이 있으니 육항입니다. 오늘 손찬이 형은 육항에 대해 탐구해봅니다. 육손편은 제가 사부작으로 했었죠. 일단 육손이 육항을 되게 늦게 봤어요. 육손이 마흔 전후에 죽은 손책의 딸과 혼인하는데 사서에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당연히 전처가 있었겠죠. 아마 사별하고 그 손권의 회유책으로 손책의 딸과 맺어준 것일 겁니다. 그리고 육손이 원래 육이었는데 손가의 성을 넣어서 이름을 손으로 개명했다. 육항은 이렇게 손책의 외손자로서 육손이 마흔 넘어 보는 아들입니다. 원래 육손은 무창에 있다가 그 봉토도 강릉으로 받고 거길 지키다 승상으로서 손권을 보좌하러 건업에 들어갔다가 다시 무창으로 쫓겨납니다. 이때 손권이 계속 사람을 보내서 스무 가지 죄목 이러면서 육손을 못살게 굴어요. 육손이 손권의 정치질을 못 견디고 분사합니다. 이때 육항이 이십 세였다. 그 손권이 육항도 의심을 하는 거죠. 육씨가 오현 출신이기 때문에 그 부친을 고향에 묻어야겠죠. 이때 운구를 하면서 건업에 들려 손권을 아련하는데 손권이 또 그 스무 가지 죄목을 따져 물어요. 육항이 조목조목 해명을 했다. 이에 손권의 의심이 풀리고 강릉 후에 자기를 이어받았으며 육손의 부곡 오천을 그대로 인수합니다. 그 주유 같은 경우에는 그 부곡들이 다 공중분해됐습니다. 주윤이 부곡 일천을 물려받았는데 나중에 죄를 받고 병권을 뺏기죠. 놀고 먹기 좋아했다. 그래서 손권이 벌했다 되어 있습니다. 그 신하들이 아, 그 공신의 아들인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할 정도였어요. 반장 같은 경우에도 그 병권이 아들한테 안 가요. 왜냐면 이때가 그 손권이 황권 강화 노름 할 때라 오나라 세병제라 하면 병사가 세습돼야 하는데 그 손권이 간섭을 하는 겁니다. 세습 못하게. 강릉 도독할 때 세설의 일화가 있는데 하제의 손자 하소, 이 하소가 오군 태수를 하고 있을 때 일화인데 하소가 두문불출했다 되어 있어요. 참고로 오군은 텃세가 상당히 심하죠. 오해사성 대호족 출신 발현지가 바로 오군 오현입니다. 그래서 오해사성이에요. 고씨, 육씨 이 호족들이 이 하소를 얕본 겁니다. 그래서 하소의 집 문 앞에 회계의 닭은 울지도 않는구나 써놔요. 하씨 집안이 다 회계가 본적이죠. 하소가 이걸 보고 답장을 붙이는데 울진 않아도 니들 다 죽일 수는 있다. 바로 감찰을 해서 그 지역 호족들의 비리를 낱낱이 밝혀서 보고해버립니다. 다 줄줄이 잡혀가게 생겼는데 여기에 육씨가 연루돼 있죠. 그 가문의 육항이 강릉 도독으로 있어 죄를 면했다 되어 있습니다. 암튼 제갈각과 작전지역을 교체했다. 그 제갈각이 원래 시상에 있었는데 육항을 전방에서 빼고 제갈각을 전방으로 올린 겁니다. 이건 뭐 정치적인 이유가 있다기보다 그 육항이 어려서 국경을 맡길만 하냐. 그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당연히 제갈각이 올라가는 게 맞아 보이고요. 그 제갈각은 단양에서 이미 군제를 보여줬기 때문에 검증이 됐죠. 이때 육항이 보란듯이 시상을 재정비합니다. 사실 성벽 보수하고 이런 거 중앙에서 명을 내리면서 돈을 주지 않는 한 잘 안 하거든요. 게다가 시상이 전방도 아니고 이걸 다 해놓으니 제갈각이 나중에 이걸 보고 부끄러워하였다 되어 있습니다.
육항이 나름 어필한 거죠. 나도 잘할 수 있다. 그 육항이 병에 걸려서 건업에 들어왔을 때 그 손권이 육항한테 미안하다 합니다. 내가 과거에 그 참언을 들어서 네 부친한테 못할 짓을 했다. 넌지시, 야, 너 그 내가 육손이한테 보낸 편지 있지? 그것 좀 다 불태우자. 다 없던 일로 하고 잘 지내자. 이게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안타까워요. 그 육손의 스무 가지 죄상. 이게 전해 내려오지 않는 이유입니다. 전해졌다면 유튜브 커뮤니티에 의역해서 또 손권을 박제할 수 있었는데 상당히 아쉽죠. 근데 뭐 한두 가지는 예측 가능해요. 너 신하된 자가 왜 임금을 자꾸 감시질을 하냐? 사람 어디까지 심어놨냐? 이 문책은 무조건 했겠죠. 이걸 빌미로 육손이 쫓겨난 거거든요. 그리고 손권의 정치질이 대단한 게 그 육항을 다독이는 이 타이밍이 그 손권이 죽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궁지쟁이 마무리될 때였어요. 특히 이 타이밍이 사성 중에 고담이 귀양 갈 때입니다. 고옹이 승상일 때 그 고담이 손권이랑 맘먹고 노는 거 보고 그 가문을 망칠 놈이다 했다 하죠. 다만 손권 성격상 그런 걸로 문제 삼진 않아요. 오히려 손권은 부하를 격없이 대하는 편입니다. 특히 고담이 술자리에서 상당히 잘 놀았던 것 같습니다. 그 할아버지 고옹이 그 꼴을 보고 거품을 문 거 보면. 그래서 손권은 고담을 좋아했어요. 그냥 이궁지쟁에 휘말려서 그 승자도 패자도 없는 작피전역 때 농공행상 문제로 골로 간 겁니다. 손권이 술을 좋아하니까 개인적인 친분이 있던 사이라 볼 수 있어요. 그 사돈 집안이기도 하고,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필요가 있었습니다. 너무 많이 골로 가서 자기 이너서클 애들, 나 죽고 나면 얘들은 누가 견제하냐. 그래서 손권이 고담을 봐주려고 합니다. 야, 이번만 쑥그리고 넘어가자. 그런데 고담이 이걸 거부하고 그냥 귀양 가요. 손권이 육항을 다독이는 게 바로 이 다음 타이밍입니다. 손패를 지지하던 애들은 손패 죽고 나서 다 손량 쪽으로 틀었죠. 손하를 지지하던 세력은 그냥 몰락했습니다. 사성 출신 육항, 고담, 그리고 제갈각 정도가 남았는데 고담까지 잘못되니까 이거 냅뒀다가는 나 죽고 나서 모른다. 그래서 육항을 회유하는 겁니다. 다 정치적 이유가 있어요. 결국 손하파 출신으로는 이후에 제갈각까지 골로가고 나중에 손패파 출신 손준이 권력을 잡으면서 그 뒤를 잇는 손침한테 손량이 폐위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육항의 처가 제갈씨예요. 그 제갈각이 골로 갈 때 연좌된 거죠. 그 육항은 이때 이혼합니다. 그 육항의 처가 제갈각의 사촌이니까 삼족 범위까진 들지 않지만 그 정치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끝까지 처를 지킨 곽회하고는 좀 대비되는데 그때 곽회는 강력한 옥량주 병권을 가지고 있었으니 상황이 좀 다르긴 하죠. 육항이 제대로 된 도독으로서 병권을 쥐는 게 그 이후거든요. 손권이 죽고 이백오십칠 년에 제갈탄이 아들을 볼모로 보내면서 지원을 요청합니다. 이때 육항이 병권을 받아 초반에 기세를 잡고 아문장을 배웠다. 그 아문장 배웠다 기록이 있으면 그 통솔, 무력 이런 거에 가산점이 있죠. 그 아문이라 하면 대장의 군영 그 문을 뜻합니다.
근데 아문장은 바로 그 아문의 길을 지키는 기수예요. 그 대장기를 빼앗겼다는 건 상당히 치욕스러우면서도 급히 도망갔다는 뜻입니다. 거기다 그 아문장이 죽었다. 그 command center가 털린 거예요. 물론 대단한 장군의 군영은 아니고 그 편장군의 군영인 걸로 보입니다. 그 조그만 별군 하나 턴 거예요. 이게 정북장군으로 승진했다. 그 서른한 살에 사정장군에 올랐으면 그 출세가 상당히 빠른 거죠. 저는 그 나이 때 세계를 구하고 있었으니 그 가로시 헬스크림 그 다굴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솔량이 폐위당합니다. 그 육항도 손침의 견제를 받은 것 같아요. 뜬금없이 저 멀리 그 서쪽 경계를 지키는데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도독 서릉, 자관뢰, 지백제. 서릉 도독으로서 관례에서 백제까지 담당했다 되어 있는데, 여기서 관례는 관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입양대치할 때 관우가 도와하려다가 안 되니까 그 나무로 그냥 울타리를 만들고 존버했다. 그걸 사람들이 관우례라 불렀다 되어 있는데, 특히 오나라 사람들이 관우를 조롱하려고 아예 지명으로 박제한 거라 봐야죠. 그러니까 백제는 백제성을 뜻하는데 유비가 백제 이름을 영안으로 바꿨어요. 그런데 바뀐 이름은 촉에서만 통용되는 거고, 백제성은 이미 예전에 공손술이 이름을 지었기 때문에 오에서는 그냥 백제라 부른 겁니다. 손유는 즉위하고 멀리 그 사실상 좌천당한 육항한테 가절을 내립니다. 자, 그런데 육항이 여기 주둔할 때 위가 대촉 전역을 일으켜요. 그 좌천지가 사실상 지켜야 하는 요충지로 바뀌어버리는 순간입니다. 당시 오나라 황제가 손유로 바뀌어 있었죠. 이때 손유가 양동작전을 칩니다. 그 형 정봉은 수춘으로 출병시키고 그 동생 정봉은 촉 지원을 가는 거예요. 그 오군이 싸우기도 전에 판이 다 끝나버리죠. 그 육항이 판 다 끝났습니다 보고 하니 손유가 그 정봉이 그냥 다시 집에 와 하는 거죠. 그런데 이때 촉에서 급변사태가 나요. 그 총대장 종회가 살해당합니다. 오에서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유평, 보엽 등을 보내서 영안성 갖고 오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영안성은 당시 위나라에 넘어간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손유 입장에서는 성도에서 피바람이 불었으니 저거 지금 우리가 안 먹으면 못 먹는다, 그 합리적 판단을 한 거죠. 나헌이 이 토벌군을 야전에서 요격하여 대파했다 되어 있어요. 사서에 흔히 나오는 지친 병사는 날랜 병사를 이기지 못한다, 기습으로 승리를 한 것 같습니다. 손유가 대노해서 육항아 네가 가야겠다, 삼만군으로 영안을 치게 합니다. 이때 나헌이 그냥 위나라에 항복을 해버려요. 이에 종회의 모반을 알고 이를 막은 일등공신 호열이 이만 병을 받아 육항에 대적하려 하니 육항은 그냥 퇴각해버립니다. 그리고 손유가 사망해버립니다. 그 손유가 괜찮은 황제였는데 그 치세가 너무 짧았죠. 이후 문제의 인물 손호가 즉위합니다. 손호도 처음에는 명군 나셨다 되어 있죠. 육항을 진군대장군에 임명하면서 익주목의 허봉을 줍니다. 이건 그냥 허봉은 아닙니다. 그 익주 먹으면 네가 다스려라 의미도 있고 익주 도모의 의지가 담겨있는 정치적 임명이에요. 그 일전에 촉이랑 오가 사이가 안 좋을 때 그 손권이 주태를 한중태수에 임명한 거랑 같은 겁니다. 그러면서 이후에 육항한테 형주의 병권을 맡겨요. 이 육항도 부친처럼 그 황제한테 잔소리를 합니다. 상소를 여러 번 보냈다 되어 있죠. 유씨 망한 거 봐라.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열일곱 가지 계책을 보냈다. 이게 전해졌으면 육항 십칠 책이라 해서 제가 또 커뮤니티에 의역해서 소개해드렸겠죠. 전해지지 않습니다. 위나라에서는 사마염이 제위에 오르고 진나라가 세워지죠. 그리고 이후에 서릉독 보천이 진나라와 결탁해서 모반을 일으킵니다. 참고로 서릉은 이릉이에요. 이때 육항이 출병해서 성을 포위하고 공격을 안 합니다. 거기다가 그냥 포위하는 게 아니라 성을 감싸는 벽을 쌓았어요. 장수들이 또 뿔이 난 거죠. 많이 나오는 장면입니다. 좀 있으면 진나라에서 원군이 올 건데 왜 공격은 안 하고 공사만 하고 있냐. 육항이 저거 어차피 함락하기 힘들다. 다 계획이 있다. 기다려봐라. 그런데 의도태수 뇌담이 제발 좀 한 번만 공격해봅시다 합니다. 그래서 육항이 그래 해봐라 하니까 잘 안되죠. 육항이 안된다 해체, 해체를 실현합니다. 이때 진나라 양조가 서릉을 구원하는 한편 양호가 오만 대병으로 서릉을 공격하지 않고 강릉 빈집을 갑니다. 참고로 양호는 나중에 육항과 육양지교라 해서 제이에스에이를 찍는 사이가 됩니다. 암튼 이거 막을 수 있거든요. 오나라는 운송을 수군으로 했죠. 게다가 서릉이 상류였으니 하류로 가는 건 물길 타고 금방이에요. 양조가 서릉을 구원하는 사이 양호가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다 하면서 서릉 포위를 풀려고 강릉을 친 겁니다. 그런데 육항이 병력을 안 빼요. 또 장수들이 얘기하는 거죠. 지금 바로 하류로 빠져야 된다. 강릉이 위험하다. 육항이 얘기합니다. 강릉은 함락하기 어려울 것이고 설사 함락된다 하더라도 금방 되찾을 수 있다. 결국 육항이 강릉과 서릉 멀티 작전을 지휘합니다. 한 명의 지휘관이 두 전선을 지휘하는 상당히 희귀한 광경이죠. 스타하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마컨 두 종족 컨트롤. 실력 비슷한 프로게이머 사이에서는 웬만하면 나오지 않는 광경이죠. 그런데 육항은 병력적으로나 형세적으로나 수세에 몰려있는데도 이런 걸 한 겁니다. 강릉 쪽에는 일단 위계를 씁니다. 그 보를 만들어서 물길을 가둬놨다. 양호가 야, 배 준비해라. 물 생겼다. 배로 물자 옮기자. 그리고 적절한 타이밍에 육항이 그 보를 허물어버리라 합니다. 물이 다시 없어졌죠. 양호를 똥개 훈련시킨 거예요. 결국 이 보급작전이 꼬인 걸로 양호가 퇴각하거든요. 이때 오나라에 있던 주교 유찬이 진나라에 투항했다. 참고로 이 유찬이 그 유찬 아닙니다. 그 이름은 같은데 성이 달라요. 육항이 야, 걔들은 우리 약점을 알고 있는 놈들이다 하면서 이걸 역이용합니다. 쳐들어올 것 같은 곳에 복병을 놓는 거죠. 이에 양조가 진짜 쳐들어왔고 복병에 대패해서 도망갑니다. 이 추격작전도 상당히 기가 막힌데 그냥 갖고 놀아요. 처음에는 소란을 떨면서 겁만 줍니다. 그러니까 얘들이 무기도 버리고 도망갔다. 한 번 추격을 당했으니까 이제 안심하고 도망가겠죠. 재차 추격합니다. 그래서 대승을 거둬요. 당연히 양호도 철군을 했고 그 보천의 삼족을 멸하고 연루된 수만을 사면했다. 그럼에도 겸손하여 부곡들의 신망을 받았다. 육항이 계속 대진전선을 맡을 때 일전에 강릉으로 출병했던 양호도 그 양양에서 대호전선을 지키고 있었어요. 이때 일화가 육양지교라 해서 전해지는 겁니다. 손성의 진양추에서 이들의 관계는 자상과 계찰의 관계와 같다. 어떤 일화들이 있냐면 이들이 국경을 접하다 보니까 사냥터가 겹쳤어요.
그리고 양호가 사냥, 낚시 이런 거 엄청 좋아하는 인물이었죠. 서로 침범하지 않도록 단도리를 치는데 양호가 화살 맞은 사냥감을 발견합니다. 보니까 우리 화살이 아닌 거죠. 야, 이거 오나라 거다, 돌려줘라 합니다. 그걸 본 육항이 야, 니네 대장 술 좋아하냐 하면서 술을 한독 줍니다. 술을 갖고 오니까 다 못 마시게 하죠. 분명 독이 들었다. 양호가 야, 육항이는 그런 놈 아니다 하면서 술을 마십니다. 그리고 육항이 병들었을 때 양호가 약을 보내줍니다. 그것도 이거 내가 먹으려고 지어놓은 약인데 너부터 먹어라 하면서 보내줘요. 당연히 주변에서는 이건 독이다, 못 먹게 하는데 육항도 양호 그런 놈 아니다 하면서 약을 먹죠. 이런 관계를 손호가 알고 꾸짖습니다. 니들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 정훈장교와 함께하는 정신교육 한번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의 주적이 누구냐 하는 거죠. 육항이 변을 하는데 그 힌트가 있습니다. 그 상대가 저렇게 덕으로 나오는데 저도 똑같이 해야 싸움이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양호가 상당한 덕장이었습니다. 그 점령당한 구 오나라 백성들도 양호를 칭송했다 되어 있어요. 당시 진나라와 오나라 사이에 약탈은커녕 가축이 넘어와도 그걸 포획해서 돌려줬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심 싸움한 거예요. 그러니 이 와중에 서로 독살했다 이런 얘기가 들리면 손가락질 받겠죠. 그러니 서로 간 그런 모략을 쓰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서로 흠모하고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서로 간 전쟁을 할 기회가 있을 때에도 야, 양호는 쉽게 봐서는 안 된다, 육항은 쉽게 이길 수 없다 이러면서 자제하거든요. 사실 손호가 의심했던 부분도 이런 부분들 때문일 거예요. 다만 당시에도 이건 불충이다 하면서 까는 사람들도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육항은 대사마 형주목에 오르면서 오나라 군권 일 인자가 됩니다. 당시 손호가 칼춤 추면서 엄청 많이 죽여요. 공신들 후손도 예외 없습니다. 그 하제의 손자 하소도 이때 죽어요. 삼국지에서 자신을 따르던 부하들을 가장 많이 죽인 게 손호일 겁니다. 그 다음이 손권. 육항은 이런 손호한테 계속 상소를 올리다가 결국 병사하니 그의 나이 마흔여섯 세였습니다. 사실 오나라는 보천이 모반을 일으켰을 때 망하는 게 맞아요. 죽은 사마소의 대전략인데 그 촉을 점령하고 그 상류에서 물길을 타면서 수륙 병진으로 오를 토벌한다. 결국 오나라가 육항 사망 이후에 이렇게 망합니다. 그 육항의 멀티 지휘가 아니었다면 그 양호, 양조, 보천 이 합류한 대군이 결국에는 장강 타고 내려가는 거거든요. 당시 양호만 오만을 끌고 있었으니까. 육항이 육손의 대를 잇는 영웅임에는 틀림없지만 그 영토 확장 전공이 없죠. 손휴가 좀 더 오래 살았거나 손호가 제정신이었으면 충분히 공세적으로 전환해서 촉을 도모할 수 있었다고 봐요. 오늘도 평화로운 역경로에서 오침 중인 손찬이 형을 관정이 깨우며 이르기를 육항의 통무지정매를 논해보시오. 이에 손찬이 형이 주섬주섬 일어나 답하니 먼저 육항은 서릉을 공격하면서도 강릉을 수비하니 한 지휘관이 공수를 동시에 하는 면모를 보였어. 그는 군 최고 실권자인 대사마의 그 형주 병권을 일임받았으니 어찌 그 어느 잡장들에 비견할 수 있겠어. 통솔은 구십오를 주도록 하겠어. 그러면 무력은 어떻소? 그는 아문장을 잡았다 되어 있어. 이 아문장은 사실상 전투병가가 아니라서 아문장이 패했다는 등의 기록은 곧 죽었다는 얘기요. 이에 그의 무력은 좀 더 높게 봐서 칠십사로 올려주도록 하겠어. 그러면 지력은 어떻소? 육항의 추격작전과 양호를 똥개훈련시킨 위계는 보통 사람의 것이라 할 수 없소. 하여 지력은 구십이로 상향하도록 하겠소. 그러면 정치는 어떻소? 육항은 적국 지휘관 양호와 경쟁적으로 선정을 베풀어 이를 군사적 대치상황의 심리전에 이용할 줄 알았던 자요. 습작지 역시 당시 오나라와 진나라는 두 지휘관의 선정으로 백성들이 국경을 넘어 서로 교류했으니 오나라 건국 이래로 그런 적이 없었다 하지 않소. 또한 육손전의 육항 부분을 보면 역시 그의 상소가 많이 실려있는데 대부분 정치에 관한 것들이었어. 물론 현실 정치에 뛰어들어 폭군 손호를 바꾸지 못했으니 정치는 구십을 주도록 하겠어. 그러면 매력은 어떻소? 육항은 그를 따르던 제장들은 물론 국경을 맞대고 있던 적국 지휘관 양호조차도 그를 흠모할 정도였으니 당대 사람들은 그들을 두고 화원과 자반의 환생이라 하였으며 손성 역시 자상과 계찰의 관계라 하지 않았어. 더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매력은 구십육을 주도록 하겠어. 이에 관정이 묻기를 서로를 죽이는 전쟁에서 그것이 가당키나 하오. 자반과 화원의 사례 역시 아름다운 사례가 아니오. 그것은 군의 기밀을 서로에게 알려준 것이니 어찌 군법을 무시한 사례가 아니란 말이오. 이에 손찬이형이 답하길, 무후 선생께서는 편의 십육 책 제삼 장 시청편에서 성인은 백성의 마음을 자신의 것처럼 여기며 하늘은 백성이 보는 것을 보고 백성이 듣는 것을 듣는다 하여서 두 지휘관의 선정 뒤에 민심을 이용한 심리전의 배경이 있었다 하나 당시 두 나라 백성들은 국경을 오가며 물건을 팔기도 하는 등 교류하기도 했어. 전쟁은 결국 누군가가 다치게 되는 법, 하지 않을 수 있다면 안 하는 게 맞지 않겠어. 화원과 자반 역시 서로 간 군량 상태를 오픈한 것은 서로 전쟁을 그만두자는 의미가 있었던 것이요. 더욱이 양호는 죽어서도 타루비가 세워질 정도로 백성들의 사랑을 받은 지휘관이요. 이런 지휘관을 이겨 쫓아낸다 하여 백성들의 신망을 받을 수 있었겠어. 이에 관정이 수긍을 하며 그렇소. 그들이라면 그 돈가스 먹으러 가자 해놓고 이상한 데로 데려가는 위계를 쓰진 않을 자들이요. 군자들이로다 외치며 태청하니 손찬이형은 씁쓸해하며 다시 오침을 청하였다. 지금까지 오나라의 마지막 희망 육항에 대해 탐구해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